법사님 어디 가세요?
관악산요. 여기는 관악산 호압사. 관악산 호압사인데, 어, 우리 외가본주, 관악구의 외가본주에, 어, 아기 때 신받고 아무것도 모르고 서울 찾아 올라왔을 때 여기 올라와서 인사드리고 우리 외가 동자 선녀 답수받아서 모시고 들어가고, 근데 근 십 년이 지나서 다시 한번 찾아들었습니다. 이유가 있겠죠? 근데 여기는 눈이 많아요.
아, 춥네요.
와, 추워.
<laughs>
동장군이다. 여기가 간신히
어머.
잠깐 계속 있다 올라온나? 빨리 일어나. 뭐?
말씀하세요.
뭐를?
저게 뭐냐고.
음, 우리가 산을 보면 등산이라고 안 그러지? 입산이라 그러지. 산에 들어간다. 입산. 그러니까 산 거의 입구나 그런 게 보면 선왕으로 보는 게 아니고, 어, 마을 입구에 보면 솟대 같은 개념으로 보면 돼. 그러니까 입산을 할 때 이제 올라가는 길에 아무것도 해대지 않게 해주시고 잘 들어가겠습니다는 인사.
네.
내려올 때는 이제 잘하고 내려왔으니 하산하는 길에 아무 탈 없게 해주세요. 그 고맙습니다 하는 그런 개념으로 올리는 거지. 그래서 사람들이 올라가며 내려가면서 돌을 하나 쏟아 보면 어떤 집 가면 돌탑이 되기도 하고. 근데 그게 어, 크게 보면 마을에서 선왕처럼 모시는 데가 있어. 예를 들어 어, 광산 있는 산촌에는 그렇게 돌탑처럼 보이지만 수백 년 된 그 돌탑이나 돌탑 그냥 쉽게 사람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돌탑이라고 표현을 하자.
네.
그 열어보면 금이 들었는 데도 있고, 금석이. 그리고 농촌에는 풍요를 기원하면서 쌀을, 쌀알을 넣는 데도 있고. 그리고 지역마다 약간 넣는 게 좀 틀려. 이게 서낭당에 그냥 서낭 개념으로 잡는데, 지금 여기서는 서낭이라기보다는 그냥 솟대 개념 들어가면서 부정 없애주는, 막아달라는 기원의 의미, 우리 민속의 토속적인 바람이지. 그게 오랫동안 되다 보면 이제 서낭당이 되는 거고, 당처럼 모시게 되는 거고. 그래. 근데 그런 걸 너무 모르고 지나가니까 개탄스러울 따름이지. 가자 빨리. 춥다.